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스데반의 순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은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들에게 자신의 죄명에 대해서 변호를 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주장하는 성전 중심과 율법 중심의 신앙의 역사를 언급하며 하나님은 사람의 손에 만들어진 것이나 그런 장소에 거하지 않으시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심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들과 그들을 따르는 이들은 조상들과 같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오히려 살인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였죠. 오늘 본문은 이러한 말을 들은 이들이 크게 분노하여서 스데반을 죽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스데반의 순교 사건은 그리스도인이 이후 겪게 될 수 있는 그런 많은 박해와 고난의 시작을 알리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십사 절에 카르디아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마음, 심장이라는 단어입니다. 마음, 마음이 찔렸다, 심장이 찔렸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찔렸다라는 단어도 보면은 톱니로, 톱으로 이렇게 켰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과 심장을 톱으로 켰다. 그러니까 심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이 완전히 산산조각 갈갈이 찢어지겠죠. 그렇게 산산조각 나는 그러한 상태를 표현합니다. 양심에 이제 죄책을 느끼고 고통스러움을 어, 느껴야 하는 이제 지금 이 스데반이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비판하는 내용이 나왔지 않습니까?
성전 중심과 율법 중심의 그 신앙의 역사를 언급하면서 정말 정말 신앙에 우리가 중심이 되어야 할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결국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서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인자를 너희가 죽였다, 선지자를 죽이던 조상들과 같이 너희가 그렇게 하였다, 이렇게 지금 비판을 하다 보니까 그 얘기를 듣고 마음이 찔렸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마음이 찔렸으면은 이제 여기서 사실 양심의 죄책을 느끼고 어, 고통스러워하는 그 고통스러움 가운데서 어떻게 앞으로 해야 합니까? 사실은 자신의 잘못을 돌이켜서 보면서 회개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아야 하지요. 어, 그렇게 건강한 양심을 유지할 때는, 양심이 건강하게 활동하고 있을 때에는 그런 반응으로 나아가게 되겠지요. 근데 그들의 반응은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고, 어, 돌이켜 회개하는 그런 방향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 안에 가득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지금 찔린, 그래서 정말 이 뭐 톱으로 켠 것 같은 그 야, 마음이 그리고 심장이 갈갈이 찢기는, 자신이 완전히 분쇄되는 것 같은 그러한, 어, 이제 상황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자신을 비판하는 그 상황과 주, 그 사건 중심에 일어난 실제 일들을 살펴보고 그 의미를 생각해야 하는데, 그저 지금 자신이 찔린 상태, 자신이 지금 분쇄돼서 지금 완전 가루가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것으로만 느껴서, 어, 자기가 자기 안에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게만 느껴져서 결국은 이 스데반이 자신의 원수요, 자신들의 적, 적으로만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한 발 나아가서 생각하지 못하는, 생각을 조금도 앞으로 나아가서 발전시키지 못하는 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스데반이 굉장히 길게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역사의 모든 긴 여정들을 지금 조상들을 다 이야기해가면서 역사의 전반적인 것을 다 얘기하면서 아주 자세히 지금 상황을 이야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지금 상황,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오직 지금 자신들이 공격받는 그 상황에만 몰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들은 종교 지도자로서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신적인 권위를 가-, 부여받은 자 아닙니까? 아주 권위 중에서도 최고의 권위를 가진 자로서 자기를 생각하고 또 그렇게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는 그러한, 음, 가운데서 오히려 이 비판하는 스데반이 죄인으로 더욱더 강력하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을 죽이던 그 조상들과 같이 의인을 사-, 죽이고 살인자로 그렇게 언급한 이 스데반의 발언은 정말 듣기 싫은 사실은 진실인데 듣기 싫은 그 진실을 진실로 받아들이지 않고 정말 그것이 왜곡돼서 거짓으로 잘 나쁘게 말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여기서 선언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들은 그야말로 그 지금 속이 막 흔들렸거든요. 지금 이 막 요동치고 뒤집히고 지금 이, 어, 스데반이 이야기하는 그 가운데서 지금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그 내면이 막 흔들리고 요동치고 뒤집히고 막, 어, 막 그렇게 된 거예요. 자기들이 막 분쇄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 자신을 이전에 있던 모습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어, 그야말로 스데반을, 어, 벌해야 하는, 강력하게 벌해야 하는, 어, 그런 상황으로, 어, 이들은 받아들이고 그렇게 행하게 됩니다. 양심이 어, 어느새 고장이 나버리고 병들어 버리는 상황까지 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양심을 주셨습니다. 아, 양심을, 어, 지키도록 애써야 하지요. 어, 그런데, 어, 잘잘못을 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른 반성과 회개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데 이 양심이 큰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심은 아주 소중한 거예요. 그런데, 어, 어느새 이 조금씩 조금씩 양심을 버리기 시작하다 보면은 그 마음속에 양심이 남아있지 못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야말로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만으로 온 심령이 가득한 상태, 그리고 그러한 이익 집단, 이익 집단과 아, 이, 그 하나 똘똘 뭉친 그러한 마음만, 어, 가득한, 이익에 대한 마음만 가득한 상태로, 어, 전락해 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양심이 고장나면 타인을 도구로 여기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게 돼버리죠. 그리고 내 속이 불편하고 요동치게 만드는 상대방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죄인이고 원수가 되고, 그 사람들에게 칼날을 세워도 전혀 나는 정의롭고 정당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원수에게 이를 간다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이를 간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자신들의 잘못을 들여다보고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를 간다는 표현을 썼어요. 여기에 보니까 스데반이 자신들을 공격하는 원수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편을 어 이제 상대편으로 해가지고 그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았다는 거예요. 이를 갈았다 이런 표현은 정말 아주 어 엄청난 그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미운 마음 이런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죠. 스쳐가는 그냥 사람이 스쳐가면서 나쁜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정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를 간다 그러면은 온 그 마음과 의지와 힘과 온 정성을 쏟아서 그 사람을 어, 없애버려야겠다 이런 데까지 나아가는 어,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이 찔림을 받자 이를 갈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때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봅니다. 어, 하늘을 주목하여 보니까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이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제 스데반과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같은 공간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지금 막 이를 갈고 있는 뭐 지옥의 그 심령들이 그 지옥에서 이를 갈, 갈듯이 지금 이를 갈고 있어요. 자, 스데반은 하나님과 주님과 함께 지금 천국의 어, 천국의 그 어, 영광, 그 하나님의 영광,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본인도 거기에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진리를 외면하며 분노에 휩싸여 이를 갈고 있는 이들과 스데반의 성령 충만한 모습은 정말 아주 대립적이지 않습니까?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는, 각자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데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지금 한, 한 사람, 어떤 사, 무리들은 이를 갈고 스데반을 죽이려 하고 있고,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어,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사람들의 권력자들의 그 위협 앞에서도 성령 안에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말씀에 이끌린 삶을 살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 인생의 모든 선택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시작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스데반은 마치 그러한 아브라함처럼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를 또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너무나도 지금 억울하고 정말 위협받고 지금 위험한 어, 위기에 놓여 있는 가장 위태로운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스데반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정말 천국의 그 기쁨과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예수께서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들을 바라보십니다. 예배의 시간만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바라봐 주십니다. 또 예수 이름으로 큰 고난과 박해 가운데 여러분이 놓여 있을 때에 마치 예수께서 서셔서 스데반을 바라보셨듯이 우리를 바라보신다 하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모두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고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예수를 바라본다 이렇게 말할 때 이것은 그냥 상상에 바라보는 것이 아니었어요. 정말 어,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예수께서 거기에 서 계신 것을 본 것입니다. 목도한 것입니다. 그럴 때에 여기저기서 소리가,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스데반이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본다. 그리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저기서 소리 지르고 여기서 소리 지르고 막 난리 법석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막 귀를 틀어막고 막, 네, 정말 그러다가 또 소리를 지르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소리를 지르면서 다 이 스데반 쪽으로 달려들어 가지고 이 사람들을 이 사람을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문 밖으로 끌고 가서 이 스데반을 성문 밖에 내치고서 거기에서 사람들이 다 돌을 들어서 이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어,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겉옷까지 벗어두고서 온 힘을 다해 막 돌을 어, 수도 없이 던집니다. 그들은 예수를 저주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듯이 스데반을 저주하며 돌팔매질로 죽기까지 돌을 던져 그를 죽게 합니다. 스데반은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이 육신만 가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혼, 영혼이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육신을 위태롭게 하거나 그러한 일을 할 수는 있을지언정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그 영혼을 어찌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의 영혼까지 훔쳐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스데반이 지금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으면서 막 사람들이 저주를 퍼부으면서 돌팔매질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 그 육신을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게 하는 그 상황에서도 이 스데반은 그 영혼만은, 그 진정한 그 존재는 오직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저를 받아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무릎을 꿇고 크게 주님을 불렀습니다. 주여, 키리에 키리에 주님을 불렀습니다. 주님을 부르며 기도하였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기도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드렸던 기도로, 기도문으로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스데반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인자이시며 구원자 메시아가 되실 뿐 아니라 예수께서 보이신 그 사랑, 구원의 놀라운 그 역사를 이룬 끝까지 보여주신 온전하신 그 사랑, 그 사랑을 믿고 부여잡고 뒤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용서하시며 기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그 사랑의 모습을 지금 스데반은 뒤따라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극심한 분노의 표출 한가운데에 지금 스데반이 있지 않습니까? 그 스데반 자기를 향한 극심한 수많은 사람들의, 그 대중의 수많은 사람들의 분노의 한가운데서 지금 죽임을 당하며 쓰러져가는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부여잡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를 놓칠 수 없는 것이죠. 그 사랑을 놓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주님처럼 주님을 따라 기도하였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저들도 구원하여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장 마지막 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마지막 기도를 드리고서 자니라 이렇게 어, 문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그저 쓰러져 가며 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편히 잠들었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주님 품에 안겨 편히 잠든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넘어가서 부활의 소망을 향하여 그 걸음을 내딛었다는 것이지요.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잠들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잠들었다, 잠, 잠드니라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 어, 우리를 죽음에서 다시 일으켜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리가 죽음을 넘어가는 그때에 주님 품에 안기며 어, 소, 잠든 참 평안을 누리는 안식, 참 평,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함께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 잃거나 또 우리가 헤어질 때, 또 우리가 죽음을 맞이해야 할 때 참으로 슬프고 힘들고 아프고 견디기 힘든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지금 스데반의 마지막 그 어, 생의 마지막 장면을 우리가 보면서 어, 정말 부활의 소망 가운데서 주님 은혜 가운데서 평안히 잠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우리는 미리 내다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실은 이 지금 많은 무리들은 이 사람들이 성의 주인처럼 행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어, 예루살렘 성, 어, 정말 이 유대의 성, 이 성의 주인처럼 행세하면서 스데반은 외인으로 내쫓아야 할 어, 그러한 사람으로 해서 밖에 성 밖으로 내쫓았죠. 의인은, 이 사람들은 지금 자신들을 의인으로, 그리고 이 지금 스데반을 죄인으로 어, 그렇게 심판하는 본인들이 심판자처럼 행세하면서 지금 스데반은 마치 성 밖에 버려진 자, 그 생의 마지막에 너무나 비참하게 버려진 자처럼 보이는 것 같으나 겉으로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오늘 사도행전 칠 장에서는 명확하게 기록하여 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금 이 돌팔매질하고 돌팔매질을 해서 의인을 피 흘려 죽게 하는 지옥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이 삶의 현장을 지옥같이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스데반은 어떻습니까? 이 지옥 같은 현장에서 천국을, 천국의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하늘의 영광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쏟아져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 우편에 계실 뿐 아니라 지금 서서, 서서 계신다는 것은 굉장히 능동적으로 주님께서 지금 이 스데반을 영접하려는 그러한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그 문이 활짝 열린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하늘의 우편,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성령 안에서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여러분을 향하여 두 팔 벌려 여러분을 품어주고자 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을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늘의 천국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스데반의 이 마지막 생의 마지막 장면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 믿음의 여정에 참된 올바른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걸어가는 그러한 성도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그대로 지금 스데반이 성령이 임하신 가운데 복음 전파의 순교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순교의 씨앗이 됨으로 이 사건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 세계로 확장되어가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기점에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스데반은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주 안에서 믿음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그 사랑을 따라서 용서의 기도를 하면서 순교자적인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성도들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다 순교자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됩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함께하심을 온전히 바라볼 때에 우리가 그 안에서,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순교자적인 삶을 이어가고 완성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스데반의 그 마지막 생의 장면들을 잊지 마시고 우리 순교자적인 삶을 모두가 살아내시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심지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달던 이들을 향하여서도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기도하시며 사랑을 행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은혜 저희가 기억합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 붙들고 저희들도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서 믿음의 걸음을 걷게 하옵소서. 이 땅이 때로는 지옥과 같은 세상이 되어가는 순간에서도 그 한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천국의 놀라운 그 은혜 가운데서 주의 사랑 가운데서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스데반처럼 순교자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의 마지막까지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